샬롬, 시대를 주님께 청소년 사역팀 샤인에서 사역하는 박성관 간사입니다. 사월입니다. 학생시절 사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말하곤 했는데요. 그 이유는 중간고사 기간과 봄 축제 기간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공부와 축제로 혼란스러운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잔인한 사월이란 말이 나왔을까요? 여러분의 사월은 어떤가요? 저희 때와 똑같이 잔인한 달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저의 편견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저는 편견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너는 편견을 가지고 있어 라는 말을 듣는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마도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편견을 가졌다라는 말이 왠지 내가 부족하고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편견이란 말은 한자로 풀어보면 치우칠 편의 볼견, 즉 어떤 한 부분에 치우쳐 보는 것으로 부정적 의미를 부각하고 있지만 영어로 편견이란 prejudice로 먼저 이루어진 판단이라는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을 둘러싼 환경에서 가치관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따라서 누구나 편견, 즉 먼저 이루어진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편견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편견에 대한 자세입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가치관과 다른 가치관을 만날 때 혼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내가 가진 가치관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자세를 건강한 편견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가치관이 옳고 다른 것은 모두 틀렸다는 자세를 취한다면 그것은 왜곡된 편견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이 왜곡된 편견을 가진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들의 최대 관심사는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분의 가르침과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가 오실 메시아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천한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냐며 반박했고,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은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다윗이 살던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혼란이 자신들을 위협한다고 생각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가 초막절에 찾아왔고 예수를 잡아오라고 아래 사람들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예수님처럼 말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아랫사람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그 말을 믿는 사람들은 다 천하고 무지한 사람들 뿐이다. 지도자나 바리새인들 중에 그를 믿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으니 그들은 저주를 받은 자들이다. 이처럼 바리새인들의 주장은 확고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만이 옳다는 교만에 빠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죽이려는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편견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 행한 기적과 가르침을 경험할 때 그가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하거나 자신의 편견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다라고 반응하지만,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가 배우지 못한 천한 갈릴리 출신이라는 편견을 고집하여 예수님의 모든 행적과 가르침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으려는 자들을 향해 율법을 알지 못하는 무지함으로 저주를 받을 자들이라고 말하며 계속해서 왜곡된 편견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이든 타이든 우리를 둘러싼 문화적 환경은 장애인에 대한 편견, 학령이나 외모에 대한 편견, 이념에 대한 편견, 외국인에 대한 편견, 성에 대한 편견 등을 갖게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편견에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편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백부장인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유대인, 이방인, 그것도 로마인의 집에 들어가 식사하는 것은 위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으로 갔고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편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바로 해석하고 순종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기도합니다. 샬롬.